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 년 십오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성전의 성소 앞 주랑의 길이는 성전의 너비와 같이 이십 규빗이요 그 너비는 성전 앞에서부터 십 규빗이며 또 성전의 벽 곧 성소와 지성소의 벽에 연접하여 돌아가며 다락들을 건축하되 다락마다 돌아가며 골방들을 만들었으니 이 성전 건축할 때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성전의 건축을 마치니라. 그 성전은 백향목 서까래와 널판으로 덮었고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백향목 널판으로 성전의 안벽 곧 성전 마루에서 천장까지의 벽에 입히고 또 잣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를 놓고 내소 앞에 있는 외소 곧 성소의 길이가 사십 규빗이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두기 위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하였는데 솔로몬이 정금으로 외소 안에 입히고 내소 앞에 금사슬로 건너지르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내소 안에 감람나무로 두 그룹을 만들었는데 그 높이가 각각 십 규빗이라. 다른 그룹도 십 규빗이니 그 두 그룹은 같은 크기와 같은 모양이요. 솔로몬 내소 가운데 그룹을 두었으니 그룹들의 날개가 퍼, 퍼져 있는데 이쪽 그룹의 날개는 이쪽 벽에 닿았고 저쪽 그룹의 날개는 저쪽 벽에 닿았으며 두 날개는 성전의 중앙에서 서로 닿았더라. 내 외소 사방벽에는 모두 그룹들과 종려와 핀꽃 형상을 아로 새겼고 내소에 들어간 곳은 감람나무로 문을 만들었는데 그 문 인방과 문설주는 벽의 오분의 일이요. 또 외소의 문을 위하여 감람나무로 문손주를 만들었으니 그 벽의 사분의 일이며 그 문짝에 그룹들과 종려와 핀꽃을 아로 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그 새긴 데 맞게 하였고 넷째 십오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열한째 해 브롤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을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칠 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아멘. 어, 솔로몬이 왕으로 즉위한 다음에 두 가지 일을 했는데 첫째는 어, 신하들과 더불어서 기브온 산당에 올라가서 일천 번제를 드린 일이었습니다. 일천 번제를 드렸더니 하나님 너무 감동을 받으셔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고 전무후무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두 번째는 성전을 건축한 것이었는데요. 아버지 다윗이 성전 건축에서 다 준비해 놓은 상태 속에서 이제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게 됩니다. 이제 성전을 건축한 데서 다 준비가 된 상태였어요. 그래서 오 장에 보게 되면 페니키아 히로, 히람이라고 하는, 어, 두로의 히람이라고 하는 왕에게 성전을 건축하겠사오니 당신 나라에 있는 백향목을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히람이 아버지 다윗과 친구의 관계인데 흔쾌히 허락하게 되고요. 그래서 히람이 이제, 어, 백향목을 가져다 주게 되면 그걸 이제 이끌어서, 어, 예루살렘까지 가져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일한 품꾼들의 이 내용을 자세히 기록한 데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보게 되면 전국에서 일꾼을 모았는데 역군이 삼만 명, 진꾼이 칠만 명, 산에서 돌을 뜬 자가 팔만 명, 감독관이 삼천삼백 명, 합계가 십팔만 삼천삼백 명이었어요.
성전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다 준비하면서 일꾼을 찾는데 십팔만 팔천삼백 명이, 십팔만 삼천삼백 명의 일꾼들이 모아들게 되고 성전을 건축하게 됩니다. 그래서 레바논 산지에서 백향목을 꺾어서 이렇게 베니게 해안으로 옮겨놓게 되면 거대한 떼목을 만들어서 오게 돼서 도착한 것이 바로 욥바라고 하는 것인데, 욥바에서 예루살렘까지 약 오십육 킬로미터의 거리를 또 다 이렇게 수레를 운전해서 성전을 건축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성전을 초석을 낳는 시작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육 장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요 솔로몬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 년 십월 곧 둘째 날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아멘. 성전 건축한 날을 자세히 기록하는데 성전 건축한 날이 그만큼 중요한 날이라는 거예요. 출애굽할 때부터 사백팔십 년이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광야에 사십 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평정하는 기간이 삼십이 년이 걸리게 되고요. 사사시대가 우리가 삼백오십 년 하는데 정확하게 삼백삼십일 년, 사울이 통치한 기간이 삼십삼 년, 다시 통치한 지 사십 년, 솔로몬이 이제 왕이 된 지 사 년 되던 때에 건축을 하게 되는데 출애굽에서만 사백팔십 년 되던 때에, 그리고, 어, 왕이 되어서 사 년 되던 시월, 오늘날 말하면 사월이나 오월 정도 되던 때에 성전을 짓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디다 합니까? 예루살렘에 하게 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게 되면 모리아산이 나오게 되는데 이 모리아산이 바로 예루살렘이에요. 이제 다윗이 잃어버렸던 이 법궤를 이제 예루살렘 올라오게 되는데, 자기 사는 곳까지 오게 되는데, 아라우나 타작마당에서 그냥 소가 뛰면서 법궤가 떨어질 때 웃사라고 한 사람 잡는 가운데 거기에 어려움 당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아라우나 타작마당이 뭐냐면 바로 예루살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알 것은 창세기 이십이 장에 이삭을 모리아산 번제로 드렸던 그 자리가 바로 이 예루살렘, 또 아라우나 타작마당이 바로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 성전을 이제 의미 있는 곳에 짓게 되는데 솔로몬 큰 영광이었습니다. 다윗이 그토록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는데 건축하지 못했습니다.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못한다. 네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을 건축하도록 하겠다. 그래서 아버지 다윗은 모든 걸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성전을 건축하지 못했지만은 이 솔로몬은 아버지가 다 준비한 그 터전 위에서 성전을 건축하게 되는데, 솔로몬이 목수나 이렇게 석수들이 그냥 맡기고 성전을 건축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축한, 성전 건축한 과정을 보게 되면 솔로몬의 건축에 대한 철학이 있게 되는데, 첫째는 제일 좋은 목재로 지었다는 거예요. 대표적인 목재가 무엇입니까? 백향목입니다. 여러분 백향목을 알 수 있을 텐데 높게 올라가는 삼나무가 백향목이랍니다. 우리나라도 이렇게 삼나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것이 바로 백향목이라고 합니다. 이 백향목의 네 가지 특징인데 첫째, 견고합니다. 백향목의 목재가 아주 단단했어요. 다른 어, 포플러나 미루나무 등은 이렇게 나무 결이 물러가지고 바람이 불면 꺾어지거나 뒤틀리게 되는데 백향목은 아주 단단해서 뒤틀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래되어도 뒤틀리지 않고 변함이 없기 때문에 가장 단단한 목재 중에 하나가 바로 백향목. 그래서 백향목이 최고의 목재랍니다. 두 번째, 방향성이에요. 백향목 향기를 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나무로 집을 지으면 그 향기가 나와서 피곤이 사라지게 되고요. 세 번째, 우아함입니다. 나무 때깔이 아주 좋아서 품위가 있고 아주 우아하게 되고, 네 번째, 병충해가 없답니다. 수백 년 동안 자라나도 벌레가 오지 않는 그런 나무가 백향목입니다. 근데 이 백향목이 원산지가 뭐냐면 레바논이었어요. 어, 이 문제를 어떻게 푸냐면 솔로몬 외교를 풀게 됩니다. 두로왕 이 히람에게 아, 성전을 건축하는 좀 도와주십시오. 외교적인 면에서 풀었어요. 가까운 곳에서 재목을 했고 쉽게 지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멀리서 고가로 수입해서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것은 왜 그러냐? 최고의 나무를 하면 성전을 짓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할 때도 최고의 것을 해야 됩니다. 뭔가 내가 주 앞에 영광을 돌릴 때 쉽고 편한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워도 가장 좋은 것을 갖게 될 때 하나님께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솔로몬이 멀리서부터 이렇게 백향목을 가지고 사치하려고 한 것 아니에요. 아름답게만 하려고 한 것도 아닙니다. 정성을 다했어요. 사치란 무엇입니까? 필요 없는 것도 사용하기 바로 사치인데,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하길 때 비용이 많이 들고 힘들고 그래도 가장 좋은 곳으로 성전을 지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 앞에 사역을 감당할 때 내게 가장 좋은 곳으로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곳을 행하게 될 때 기뻐 받으시고 복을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솔로몬의 건축에 이제 어떤 철학이 있었는데 공을 들였다는 겁니다. 우리 이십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이십구 절 말씀 시작. 내 외소 사방벽에는 모두 그룹들과 종려와 핀꽃 형상을 아로 새겼고. 무슨 뜻이냐면 남을 밋밋하게 해서 세운 것이 아니라 내 안쪽이나 바깥쪽에 있는 벽에다가 거기다 그룹들과 종려와 핀꽃 형상을 만들었다. 다시 말하면 정성을 다해서 무늬 조각을 했다, 그런 뜻입니다. 시간과 정성과 돈을 많이 들였다는 것입니다. 쉽게 빨리 해칠 수 있었습니다. 하면 성전을 짓는데 아무렇게나 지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정성을 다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이든 공을 들여야 됩니다. 기도를 잘한다고 하는 것은 말을 잘한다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위해서 정성을 들였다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교인들을 보면 참 감사한 것은, 제가 이제 처음부터 시작할 때 교인들로 하여금 적게끔 만들었어요. 구파발교회라는 곳에 갔더니 그 사무원 책상에 이렇게 소복이 이 노트가 있더라고요. 이거 무슨 노트냐 했더니 교인들로 하여금 기도를 기록해가지고 깍 이렇게 교회에다 내게끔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걸 갖고 책자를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우리 교인들은 기도할 때 적어라. 적다 보면요, 기도가 정성이 있잖아요. 우리가 안 적고 기도하면 평상 했던 기도들을 하다 보니까 맨날 거기서 거기 돌아가요. 그런데 적다 보면 정성이 들어가고 또 신경을 쓰게 되고 주님과 깊은 교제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기도도 말을 잘한다고 잘하는 게 정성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찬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가대도 나가지고요, 그냥 한번 불러보고 한 것이 아니라 여러 번 연습하는 이유는 뭐냐면 공을 들인다는 거예요. 어떤 군대에서 주방장이 이렇게 식사를 만듭니다. 근데 이분이 배운 것도 없습니다. 또 음식을 만들 때 있어서도 뭐 경력 있는 것도 아닌데 정성을 들여 다 만들었어요. 그러면 군인들이 먹고 건강하거든요. 배탈 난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다가 이분이 이제 전역하게 되고 후임이 왔는데, 이분은 대학에서 식품영양학과를 전공해가지고 음식을 만들어서 저온에 맞춰서 탁탁 정해가지고 그렇게 만들었어요. 근데 한두 달 지나고 나니까 병사들이 배탈 나기 시작하고 아프기 시작한 거예요. 왜 이러지? 전에 있던 분은 안 그랬다는데 왜 내가 만들면 이러지? 그래서 이제 전역했던 그 전임 그 병사를 찾아가서, 아, 내가 와서 이렇게 만드는데 왜 배탈 난지 모르겠습니다. 비결이 뭡니까? 그랬더니 전역했던 이 고참 병사가 하는 말이, 나는 배운 것도 없고 대학 나온 것도 없지만은 감자 하나 무 하나 쌀 때도 정성을 다해서 똑같이 규격을 만들고, 그리고 이걸 만들 때 기도하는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난 다른 것도 없습니다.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식품영양학과 나오고 아주 식당에서 셰프로서 열심히 했던 분이었지만은, 아, 나는 정성이 없었구나. 저울에 달아서 있는 대로 그냥 대충 했었구나. 그래서 깨닫고 그 다음부터 정성을 들여서 하나하나 이렇게 만들었더니 배탈 나지 아니하고 잘 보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뭐니 공을 들여야지 어려움 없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 쉽게 편리하도록 짓지 않았어요. 정성을 다했다는 겁니다. 내 집을 짓는데도 정성을 다해야 되지만은 하물며 하나님 성전도 얼마나 정성을 다해야 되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내 집 일하는데도 정성을 다해야 되지만 하나님 일할 때도 정성을 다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런데 교회 일에 대해서는 너무 허술하게 할 때가 많아요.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언제나 솔로몬처럼 꼬람되어 하나님 앞에 서서 정성을 다함으로 말미암아서 주 앞에 영광을 돌리고 칭찬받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솔로몬이 이제 건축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엄숙하게 지었습니다. 성전을 짓는 데 돌을 많이 사용했는데요. 성전 건축하는 데 돌을 많이 사용한다고 하는 것은 건축물의 무게와 웅장함과 정숙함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돌은 아주 웅장해요. 그래서 오늘 육 장 칠 절에 보게 되면 채석장에서 설계하고 돌을 만들어 오게 되는데 완성된 것을 다 갖다가 와서 맞추기만 했어요. 왜냐? 성전을 건축한 데 있어서 쇠소리나 도끼 소리나 망치 소리가 들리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밖에서 다 해가지고 돌을 다 떼어가지고 와서 맞춰놨다는 거예요. 성전 건축한 데 소리가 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교회 성전 건축하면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목사님들 이야기 들어보면 성전 건축하면 한 세 가지 일이 일어난답니다. 참 교회가 나누어지고 싸워서 나누어진다. 두 번째는 목사님 쫓겨난다. 아니면 성전 건축한 분의 가족에서 누가 죽는다. 그런 이야기였어요. 성전 건축 얼마나 어렵습니까? 성전을 건축하기 쉽지 않아요. 다윗도 하려고 했는데 못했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우리 교회가 두 번이나 성전 건축하는데 어려움 없이 한 것은 성도를 한 분 한 분이 주 앞에 겸손하고 주의 종을 따라서 성실하게 충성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성전을 주신 줄 믿습니다. 건물을 다 짓는 거에 다가 아닙니다. 모양이 다가 아닙니다. 건물은 성전인데 예배하는 장소가 바로 성전이에요. 그래서 이 성전을 짓는 마음이 참 중요한데 정성을 다해야 된다. 그리고 싸울 수 있는 불신 다 제거해야 된다. 그리고 웅장하게 엄숙하게 주 앞에서 감당할 때 주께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삼십팔 절에 보게 되면 설계도에 따라서 했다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팔 절 말씀 시작. 열한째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 칠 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아멘. 그 설계와 식양대로 지었다. 이 말은 뭐냐면 어긋남 없이 지었다.
이 성전 설계자가 누구였을까요? <clears throat> 하나님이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가운데 장막 생활을 하게 됩니다. 장막은 오늘 천막과 같은 건데 이 천막 안에다가 뭘 지었냐고 하냐면은 회막을 지었어요. 회막을 지었는데 이 회막은 인간과 하나님 만나는 장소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소가 바로 이 회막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다윗, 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모형이 뭐냐면 바로 성전을 짓는 광야 생활 가운데서 성막이었어요. 그래서 울타리를 두르고 나서 안에 성소를 세운데 안에 들어오면 성수와 지성소가 있게 되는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 다 이렇게 식양대로 짓게끔 만들었어요. 출애굽기 이십오 장 구 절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생활하면서 가나안 땅을 가는데 시내산에 이랬을 때 하나님께 모세를 시내산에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율법에 새긴 두 돌판을 주면서 그때 이 성막에 대한 설계를 주었어요. 그 설계도에 의하면 성전의 크기가 넓이가 이십 규빗, 또, 어, 높이가 삼십 규빗, 장이 육십 규빗이 됐는데 한 규빗이 몇이냐면 사십오 센티미터. 어른들의 팔꿈치부터 이 가운데 손가락까지가 보통 차이는 있겠지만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해서, 어, 규빗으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광야에서 이 설계 도면대로 성전을 지었고요, 성막을 지었고, 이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의 세 지파씩에서 열두 지파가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전진하게 되고 광야에서 머무르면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솔로몬이 성막을 이제 성막에서 지었던 그런 과정을 그대로 해가지고 출애굽한 지 사백팔십 년 만에 하나님께서 그때 가르친 설계 도면대로 성전을 지었던 겁니다. 추가하지도 않았습니다. 변경하지도 않았습니다. 설계한 그대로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뭘 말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은 그렇게 지어야 됩니다. 인간적인 생각에서 가미하고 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한 대로 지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 그곳에서 향기가 나타나게 되고 하나님께 응답을 하는 놀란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고 신앙도 교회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제나 하나님 원한 대로 해라. 말씀대로 살아라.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는 세상 것을 많이 도입할 때가 많습니다. 교회는 세상의 경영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이끌어간 것이 바로 교회예요. 교회는 기적이 있습니다. 교회는 은혜가 있습니다. 은혜는 무엇입니까? 값없이 주는 거잖아요. 세상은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야 되고요. 거기에 대해서 어떤 상급이 있게 되고 어떤 또 징벌이 있게 되지만 교회는 그렇지 않아요. 부족해도 은혜 주신 것이고요. 말씀대로 살아가면 안 될 것 같아도 되는 것이 바로 성, 이 교회 아닌데 오늘 솔로몬 성전은 바로 그렇게 지어졌습니다. 하나님 원하는 대로, 그런데 가장 좋은 곳으로.
쉽게 지은 것이 아니라 돈 들고 힘들어도 가장 좋은 곳으로 지었고요. 소리 나지 않게끔 다 밖에 준비해서 철저히 준비하게 되고 웅장하게 엄숙하게 그렇게 지어졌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힘대로 내 뜻대로 사는 것 아닙니다. 교회에서 한번 해보세요. 큰 소리 한번 쳐보세요. 다 흩어지고 하나님 진멸해버린 거예요. 언제나 겸손하게 말씀대로 내가 따라 살아가게 되면 더디간 같이 먼저 되게 하시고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데, 솔로몬 성전 건축을 통해서 주님 귀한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서 그대로 살아가는, 그래서 복을 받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